안녕하십니까. 저는 거창농협 조합장 이화형입니다. NBS 농업방송 개국 이 주년 기념을 축하드립니다. 사랑하고 존경하는 조합원님, 고객님 반갑습니다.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제적, 정신적으로 얼마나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까? 용기 잃지 마시고 거창농협이 버팀목이 되겠습니다. 기후변화에 따른 냉해, 우박, 폭염, 태풍 등 자연재해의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거창농협은 이에 대응하기 위하여 모든 역량을 총집결하여 언제든지 현장에서 처방하고 방제하겠습니다. 조합원님이 생산한 농산물은 소비지 농협과 연계하여 적극 판로를 개척하여 판매 사업 활성화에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려울 때 협동정신이 필요합니다. 협동으로 어려운 난국을 극복합시다. 끝으로 우리 임직원 모두는 사명감을 가지고 농업, 농촌 발전을 위해 충실히 맡은 바 역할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림과 동시에 변함없이 거창농협 애용을 당부드리며 조합원님과 고객님의 가정에 평안과 건강이 충만하시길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 희망찬 농촌
튼튼한 농협 함께 만들어 갑시다.